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아침 일찍 제가 직접 경영하는 프리지아 농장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의외로 지금 꽃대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반촉성인데 에, 지금 어, 이 한 동이 이백 평인데 다섯 두룩 해서 심었다고 전에 말씀드렸죠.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뭐 촉성이나 초촉성은 지금 많이 출하하는 농가들도 있는데, 저는 이제 후작, 이 전작이죠. 이 프리지아 심기 전에 전작이 늦게 끝나서 이 종자를 저온저장고에 넣어서 심었기 때문에 조금 늦죠. 근데 단점이 지금 이게 하나 이렇게 피고 됐는데, 이 일 화방과 이 화방 차이, 그 다음에 갓을 쓰고 이 번화 생길 것이 이렇게 상태는 품질 이런 것은 좀 상품이 아니죠. 이렇게 쭉 일렬로, 이렇게 예를 들자면 일렬로 쭉 맥시머니 이렇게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 밑에 바로 이 번화, 이렇게 이 번화, 이 번화거든. 이 번화를 물고 오는. 그런데 이것은 이 번화가 없고 한, 하나만 여기 이 번화 생길 것 이렇게 된 거예요. 또 삼 번화 생길 것 이렇게 되고, 그래서 이것은 이제 따줘야 되겠죠. 이렇게 따주고 이것도 이렇게 예, 따줘, 따줘서 위에가 좋게 해서 쓰게 되는, 이것도 따줍니다. 따줘야 돼. 자, 지금 꽃대들이 예, 그래도 이제 많이 나오는데 이달 말부터는 하나씩 수확을 하고 이달 말 되면은 꽃대들이 싹 지금 찰 겁니다. 지금 이렇게 꽃, 꽃대들입니다. 프리지아 꽃대들 지금 올라왔죠. 이렇게 나오기 시작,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면 한 이십 일 정도 되면은 수확을 해요. 그래서 이달 말 정도 되면 수확하고 이것이 이제 꽉 밭에 찰 겁니다. 자, 이제 프리지아 농장 전에 제가 무료 나눔 행사 했었죠. 굉장히 호응이 좋아서 택배비 보내분, 보낸 분에 한해서 제가 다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일부 조금 남긴 남았는데 택배비를 안 보낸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은 보류시켰습니다. 제가 이제 택배비 부담 때문에 프리지아 종자 무료 나눔 했었잖아요. 저도 똑같이 여러분과 같이 심었어요. 심은 것 올라오는 것도 보고 또 최근에 또 심으려고 실험, 이렇게 실험 똑같은 조건에서 실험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여러분들 어느 무료 나눔 받아서 얼마나 컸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큰 상태를 여러분 앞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크는 상태 보면 꽃대 나오는 거 보면은 햇빛이 더 많이 받은 데가 좀 빨라요. 벌써 노란노란 해주려고 하던 햇빛이 많이 받은 것들이 좀 빠릅니다. 꽃대 나오는 것들이 햇빛이 조금이라도 하루 종일서 그늘이 이렇게 커튼이 있어서 그늘이 지는 데는 조금 늦어요. 이제 그런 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무료 나눔 여러분들 얼마나 컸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어, 올라왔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한번 심었습니다. 심어서 올라온 모습도 보여드리고 또, 또 한번 심어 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 오늘 또 프리지아 향기 좋잖아요. 향기처럼 우리의 삶 속에 향기로운 삶 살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